중국어성경 요한복음 11장 오늘 45절부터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那些来到玛利亚那里的犹太人，一看到耶稣所行的事，就有许多人信了他。那些는 그들입니다. 来到 하면 어디로 오다. 마리아 那里的 마리아가 있는 그곳으로 온 유태인들입니다. 一看到耶稣所行的事，一看到는 한번 보고 就 뭐뭐하였다. 이就 용법입니다. 이 什么就什么는 뭐뭐 하면 바로 뭐뭐 한다. 뭐뭐 하자마자 바로 뭐뭐 한다. 이런 뜻입니다. 一看到耶稣所行的事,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고 곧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 那些来看玛利亚的犹太人见了耶稣所做的事，就多有信他的。那些来看玛利亚的犹太人, 여기에서는 마리아를 보러 온 유태인들입니다. 来看, 와서 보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那里, 마리아가 있는 그곳이 아니라 바로 마리아를 와서 보았다 이렇게 썼습니다. 来到 어디로 오다, 到 이것은 뒤에 반드시 장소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마리아, 사람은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마리아 那里, 마리아가 있는 그곳, 이렇게 어디로 가다, 어디로 오다, 到가 있을 경우는 뒤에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 또는 대명사가 와야 합니다. 见了耶稣所做的事，所做的事，做 하다, 만들다, 짓다 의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믿었다.
46절 他们中也有一些到法利赛人那里去，把耶稣所行的报告给他们。他们中 그들 가운데 也有一些 일부는입니다. 우리도 그들 가운데 일부는, 여기에서 일부는 일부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人이 생략되었습니다. 有一些人到法利赛人那里去. 네, 여기도 到 어디로 가다 이니까 뒤에 장소가 나와야 하는데 法利赛人 바리사이 인들이 있는 그곳 那里 장소가 나왔습니다. 把耶稣所行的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报告给他们 여기에서 他们은 바리사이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보고하였다, 알렸다입니다. 但其中也有去见法利赛人的，将耶稣所做的事告诉他们。但 그러나 其中 그 가운데에는 也有 역시 있었다입니다. 去见法利赛人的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去见 가서 만나보았다, 见 보았다이죠. 바리사이 사람들을 만나서는 将耶稣所做的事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여기에서 将은 이 위에 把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告诉他们 바리사이 사람들에게 알렸다. 47절 因此司祭长和法利赛人召集了会议说 因此 그러므로 이리하여 司祭长 사제장과 法利赛人 바리사이 사람들은 召集了会议 召集는 소집하다입니다. 회의, 회의이죠. 회의를 소집하여 말하기를 祭司长和法利赛人聚集公会说 네, 여기에서는 祭司长이라고 했습니다. 제사장이죠. 제사장과 바리사이인들은 聚集 역시 소집하다, 모이다가 되겠습니다. 公会, 公会는 대중집회, 네, 공의회가 되겠습니다. 소집하여 말하기를 这人行了许多奇迹，我们怎么办呢？这人 이 사람이 行 행하다 许多奇迹 많은 기적을 행하였으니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怎么办呢? 어떻게 하면 좋은가이죠. 怎么办? 어떻게 하다 의 뜻입니다. 이 办은 처리하다 라는 뜻입니다. 这人行好些神迹，我们怎么办呢？这人 이 사람이 行好些神迹，好些 아주 많은 내 뜻입니다. 好些, 好一些 하면 좀 좋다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好些神迹 할 때는 好가 많다는 뜻입니다. 좋다는 뜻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 神迹 기적들을 행하고 있는데 我们怎么办呢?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48절 如果让他这样，众人都会信从他。如果 만일 让他这样 그로 하여금 이렇게 하게 한다면 众人 대중은 사람들은 都会信从他 모두 다 그를 믿고 따르게 될 것이다. 信从은 믿고 따르다입니다. 若这样由着他，人人都要信他。 만일 이렇게 그가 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사람들은 모두 그를 믿을 것이다. 由는 由他吧 이럴 때 그가 알아서 하도록 내버려 두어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罗马人必要来，连我们的圣殿和民族都要除掉。罗马人, 로마인들이 必要来 반드시 와서 뭐뭐 할 것이다 이죠. 连我们的圣殿和民族连都 용법입니다.
连은 都와 호응합니다. 뭐뭐조차도 다 뭐뭐하다. 뭐뭐까지도 다 뭐뭐하다. 많이 시험에도 출제되는 그러한 문맥입니다. 로마 사람들이 반드시 와서 우리의 성전과 민족까지도 다 제거해 버릴 것이다. 除掉, 주, 없애다, 제거하다의 뜻입니다. 掉가 붙으면 뭐뭐 해 버리다의 뜻입니다. 그래서 없애버리다, 제거해버리다가 되겠습니다. 罗马人也要来夺我们的地土和我们的百姓. 로마 사람들이 也要来 또 역시 와서 夺, 夺는 빼앗다 입니다. 탈취하다 할 때의 탈자이죠. 우리들의 地土 토지와 和我们的百姓 우리 백성들을 빼앗아 갈 것이다. 49절 他们中有一个名叫盖法的，正是那一年的大司祭。 그들 가운데 有一个名叫 이름을 뭐뭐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었다입니다. 盖法的 이름을 盖法 카야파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正是, 正是는 마침 뭐뭐이다. 꼭 뭐뭐이다. 이 뜻입니다. 마침 那一年的 그 해의 大司祭 대사제였다. 内中有一个人名叫该亚法，本年做大祭司。内中 그 안이죠. 그 가운데에 有一个人 한 사람이 있었는데 名叫 이름을 뭐뭐라고 불렀다. 까야파, 가야파라고 불렀다. 本年 그 해, 이 해에 做大祭司 대사제를 맡고 있었다.
对他们说你们什么都不懂. 그들에게 말했다. 바리사이 또 대중들에게 말한 것이죠. 你们什么都不懂. 당신들은 뭘 다 모르는군요. 什么都不懂. 뭘 모르는군요. 다 모르는군요. 아무것도 모르는군요. 입니다. 对他们说你们不知道什么。 50절입니다. 也不想想叫一个人替百姓死，以免全民族灭亡。这为你们多么有利。也不想想 그리고 생각하지 않는군요. 叫一个人替百姓死 여기에서 叫는 누구로 하여금 뭐뭐 하게 하다이죠. 한 사람으로 하여금 백성을 대신하여 죽는 것이. 네, t는 대신하다입니다. 대체하다 할 때의 채자이죠. 백성을 대신하여 죽게 함으로써 이면은 이는 써 이자입니다. 뭐뭐 함으로써 미엔 면하게 하다입니다. HSK 시험 같은데 자주 출제되는 단어입니다. 이미에는 앞에 그 일을 함으로써 뒤에 나오는 그 일을 모면하다, 면하다 라는 뜻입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대신하여 죽음으로써 全民族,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을 면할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这为你们多么有利. 이것이 너희들에게, 为你们 너희들을 위하여 얼마나 유리한가, 유리한 일이다 라는 뜻이죠. 独不想一个人替百姓死，免得通国灭亡，就是你们的益处。独不想 하면 다만 뭐는 생각하지 않는구나.
또는 유독 무엇은 생각하지 않는구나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대신하여 죽음으로써 免得 뭐뭐를 면하다 입니다. 앞에 以免과 비슷한 용법입니다. 通国灭亡, 通国 하면 온 나라가 멸망하는 것을 면할 수 있다. 就是 이것이 바로 你们的益处 너희들에게는 도움이 된다. 이로운 것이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대사제의 예언을 통하여 온 백성과 온 민족을 위해서 한 사람이 죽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인 우리들도 그러한 도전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가족을 위하여 나 한 사람이 희생하는 것이 낫다. 또는 공동체를 위해서 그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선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에스텔처럼 용감하게 이때를 위하여 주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있기를 오늘 주님께 청해봅니다. 谢谢收听，主内平安，再见。